오늘 아침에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오십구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정의가 우리에게서 멀고 공의가 우리에게서 미치지 못한즉 우리가 빛을 발하나 어둠뿐이요 밝은 것을 바라나 캄캄한 가운데 행함으로 우리가 맹인같이 담을 더듬으며 눈 없는 자같이 두루 더듬으며 낮에도 황혼 때와 같이 넘어지니 우리는 강장한 자 중에서도 죽은 자 같은지라. 우리가 곰같이 부르짖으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정의를 바라나 없고 구원을 바라나 우리에게서 멀도다. 이는 우리의 허물이 주의 앞에 심히 많으므로 우리의 죄가 우리를 쳐서 증언하오니 이는 우리의 허물이 우리와 함께 있음이니라. 우리의 죄악을 우리가 아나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배반하고 속였으며 우리 하나님을 따르는 데서 돌이켜 포악하, 포악과 패역을 말하며 거짓말을 마음에 잉태하여 낳으니 정의가 뒤로 물러감이, 물러침이 되고 공의가 멀리 갔으며 성실이 거리에 엎드려지고 정직이 나타나지 못하는도다. 에, 오늘 본문을 읽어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에 대해서 우리 함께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에, 이사야서 오십구 장에 나타나는 이 죄악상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인과 악독과 불의한 정치로 이어지는 상태에 영적인 분별력을 상실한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비극과 어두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자신들의 처참한 모습을 어두운 자리에서 벗어나고 싶었지만 영적인 분별력을 상실한 그들은 죄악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께로 가는 방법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매일 거듭되는 지루한 생활을 하게 됐고 제약된 생활을 하게 됐으니 이들의 마음은 어떠하겠습니까? 심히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이럴 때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가지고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이러한 상황에 해결하고 해결하실 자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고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사야의 말을 듣고 그들이 어떻게 반응하는 걸 하는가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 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많은 성경을 읽고 우리들이 묵상하며 영성생활, 묵상생활을 하고 있지만은 우리의 삶은 따라가지 못하는 심각한 아픔이 많이 있습니다. 정말 우리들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것을 실질적으로 삶에 옮길 수 있는 이러한 삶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 자신들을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좋은 시간 되었으면 합니다. 이들은 첫째로 우리가 다 죽은 자 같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구 절에서 십 절에 있는 보면은 공평이 멀고 의가 미치지 못한다고 하며 빛을 발하나 어두움뿐이요 밝은 것을 바라나 캄캄한 데 행한다고 하면서 우리는 강장한 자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중에서도 죽은 자 같다고 이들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삶은 정말 육신적으로는 살아있었지만 영적으로 죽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분별력이 없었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을 깨닫지는 못합니다. 정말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을 거역하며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는 그것을 그들은 이래서는 안 된다고 마음은 먹고 있지만 그들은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이럴 때 이들은 어떻게 합니까? 나중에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슬퍼하고 애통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 십일 절에 보십시오. 우리가 곰같이 부르짖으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정의를 바라나 없고 구원을 바라나 우리에게서 멀도다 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무리 슬퍼하고 곰같이 부르짖고 비둘기같이 슬퍼한다 한다 할지라도 정말 우리를 자신들만 감정에서만 외친다면 아무 의미가 없는 줄 압니다. 이럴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 이사야를 통해 하신 말씀이 뭡니까? 죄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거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삶에는 하나님이 와 계십니까? 정말 하나님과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뜻대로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 음성을 듣습니까?
정말 하나님이 우리의 삶과 관계없이 떠나 계신다면 이보다 더 슬픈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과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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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럴 때 이제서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죄를 알겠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오늘 이게 십이 절에 십사 절에 있는 말씀 보십시오. 이는 우리의 허물이 주의 앞에 심히 많으며 우리의 죄가 우리를 쳐서 증언하오니 이는 우리의 허물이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우리의 죄악을 우리가 압니다 하고 외칩니다. 우리의 죄악을 압니다 그럽니다. 이들은 정말 허물이 많다고 얘기합니다. 주의 앞에서 정말 심히 많이 그렇게 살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정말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어떻게 합니까? 계속해서 성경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배반하며 속였으며 하나님을 떠나 포악하 패역을 말하며 거짓말을 마음에 잉태하여 정의가 뒤로 물리침이 되고 우리의 공의가 멀다고 하여 말하면서 성실이 거리에 엎드려지고 정직이 나타나지 못하도다 하면서 외치고 있습니다. 정말 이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많이 지었습니다. 우린 허물이 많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포악과 패역한 일을 하였습니다. 거짓말을 마음에 잉태하여 나왔습니다. 정의가, 정의가 뒤로 물러침이 되고 공의가 멀리 있었으며 성실이 거리에 엎드려지고 정직이 나타나지 못한 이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서로가 믿지는 못하고 서로가 의지하지 못하고 서로가 나 자신을 위해서 나를 생각해 두기를 내가 더 사랑받기를 원하는 이러한 삶을 살았던 것을 이들은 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 봅니까? 정말 어떻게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모두가 신앙생활을 한번 돌아보면서 어떻게 하면 좋겠냐 하는 것은 한번 생각해 볼 기회가 되지 않겠습니까? 한국이나 미국이나 세계와 교회들을 위하여 어떻게 우리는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제가 제안을 합니다. 먼저 내 자신을 위하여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너무 내 자신이 내 자신이 너무나도 내 자신을 속이고 삽니다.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다고 말은 하지만 그 행동은 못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고 말하지만 그렇게 안 되고 있습니다. 내가 기도해야 한다고 하면서도 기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되겠다 하면서도 안 됩니다. 이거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교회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내가 교회를 위해서 무슨 일을 하고 왔습니까? 교회에 위해서 참되게 기도했습니까? 교회의 어려운 문제를 보고 지적하면 살아온 것은 아니었는지 생각하면서 교회를 위해서 회개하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나아가서는 미국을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정말 이렇게 지금 현재 전, 전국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 있는 미국의 국가와 교회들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한국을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정말 교회들이 문을 닫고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습이 자연스럽게 보일 수가 있습니까? 여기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지 않는가 좀 생각하면서 기도해야 될 줄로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모이기를 힘쓰라고 했습니다. 그러지만은 지금 현재는 교회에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잘못 살아왔습니다. 우리가 잘못 믿었습니다. 우리 고집대로 우리 생각대로 내 주장대로 살아왔습니다 하고 회개하며 고백하듯이 오늘 우리들도 이러한 기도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죄만 지었을 때에 정말 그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듯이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기도하면서 내 자신을 살피면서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반응하듯이 정말 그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올바로 살지 못한 것을 다 털어놓고 회개하듯이 오늘 우리들 삶에도 정말 우리들의 삶에 잘못된 모든 부분들을 내 자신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미국을 위하여, 한국을 위하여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